안녕하세요. 자, 이천십구 년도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얼마 남지 않는 거 화이팅입니다. 자, 용기를 내시고 앞만 보고 전진하시고 가시면 우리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자, 우리 말띠분들 서른 살이라 경오생의 말띠라 우리 말띠분들 좋다 좋다 하십니다. 좋다 좋다 하시는데 다 좋다 해서 다 좋지는 않아. 우리 경오생의 말띠분들이 올해 스물아홉에 나가는 삼재 얼마 안 남았네. 전진 앞, 앞만 보고 전진 전진 하시면 내년을 향하여 달려 말처럼 달려가시면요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 말띠분들 내년에 기해년에는 기인이 나타나요. 나를 도우는 자, 나를 내가 한마디로 수렁탕에 물에 빠졌는데 나를 구해준 자가 생긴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갖고 기인이 나타났을 때 잘 알아보시고 투잡을 해도 괜찮고 같이 발 맞춰 말 맞춰 마음 맞춰 합쳐서 열어나가시면 좋은 일들이 있겠습니다. 근데 좋은 것이 있으면 또 악이 따르는 거야. 뭐가 따르냐? 우리 경오생의 말띠분들은 조금 사랑하는 연인하고 이별이 살짝 끼어요. 그러니 서로 상처 주지 마시고 안 좋은 것이 있으면 말로 대화를 해서 풀어나가시면 이별도 다 넘어가시니까요. 그것만 조심하시고 나가시면 괜찮고요. 우리 경오생들 내년에 기해년에 꿀꿀이에 결혼운도 들어와요. 결혼운도 선남 선녀가 결혼운도 들어오시니까 결혼운 들어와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은 일들 있을게 잘 알아보시고 하시고요. 조금 조금 좀 조심해야 될 것이 혹시 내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애인이 있으시면 <laughs> 애인을 좀 조심하게 만나셔야 돼. 조금 관재가 살짝 들어 있습니다. 여기저기 참 잘 알아보고 한번 조심히 만나라 합니다. 자, 무오생의 말띠분 네 개 하고 두 개. 우리 마흔두 살 무오생의 말띠분 좋습니다. 기해년에. 올해도 좋았어. 뭐 삼재에게도 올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좋았습니다. 금전운은 좋았어요. 네, 좋은 분은 좋았고 안 좋은 분들은 안 좋았겠지. 그런데 무오생 말띠분들이 보편적으로 좋았어요. 근데 기해년에도 금전운도 들어, 금전도 깔려있지, 밥도 들어있지, 동서남북의 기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건설하신 분들, 뭐 자동차를 만지는 사람, 용접을 하신 분들, 뭐 사업하신 분들은 새소리가 나는 쪽으로 좀 많이 발전이 될 겁니다. 영업하신 분들도 좋고요. 근데 단지 뭐냐, 조금 우리 무오생 말띠분들이 인간 시비가 들어와. 좀 살짝 살짝 들어온 기가 있을게 구시월 달에 들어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무오생이 말도 이분 같은 경우는 투잡을 했으면 투잡도 조금 생각이 짭짤할 겁니다. 그리고 안 나가는 건물이 있었으면 그 건물도 기해년에는 줄줄줄줄 나가는 것이 있으니까 걱정해 보시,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자, 갑오생의 말띠분이라 우리 말띠분들도 좋아. 내년에 기해년에 좋습니다. 우리 어 우리 이분들은 뭐가 좋냐면 사업, 그 다음에 또 내가 투잡해 놓은 거, 모든 것이 술술술술 잘 풀린다. 그러나 이분도 역시들도 좋은 일이 있으면 선이 있고 악이 따르는 방법인데 이분들도 건강으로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 낙상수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관절 조심하셔야 되고 이분들은 하루만 쓰고 준다 해도 돈거래 하지 마셔야 돼요. 형님. 왜냐면 좋았던 사람하고 금전거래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나중에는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재, 막 간재가 한번 그 막 돈 엮어가고 법원 안 따갔다 하고 한 것이 한번 끼면 오래 가겠어요. 그러니까 금전거래는 아이군물이다 하시고요. 이분들도 내년에는 저기 저기 기해년에는 내 자식으로 인해서 좋은 일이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